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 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최근 기업 복지 문화가 단순 휴식 공간을 넘어 직원들의 건강관리와 사내 소통까지 아우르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크린 골프장은 운동 효과, 스트레스 해소, 자연스러운 커뮤니케이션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복지시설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존 사무실 공간을 활용해 사내 스크린 골프장을 구축한 SG골프 프리미엄 3 중고 모델 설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무 공간을 스크린 골프장으로 탈바꿈. 이번 현장은 기존 사무실을 활용해 인테리어 작업 간소화로 스크린 골프장을 구축한 사례입니다. 주호골프는 설치 전 반드시 현장 실측과 환경 분석을 진행하여 공간에 맞는 레이아웃을 설계합니다. 현장 맞춤 시공 포인트. 기존 에어컨 설비와 간섭되지 않도록 타석 위치 조정. 센서 프로젝터 유지 보수를 고려한 천정 점검구 추가. 불필요한 인테리어를 줄여 시공 예산 절감. 스크린천, 메모리폼 등 부자재 맞춤 제작. 공간 규격에 맞는 설치 가능 중고 모델 선별 추천. 사무 공간의 구조를 최대한 살리면서 실사용에 불편함 없는 환경을 완성했습니다. 대표 3사 브랜드 중고 모델을 추천하는 이유. 주호골프는 SG골프, 골프존, 프렌즈 스크린 대표 3사 브랜드 중고 모델 설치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검증된 성능과 높은 브랜드 신뢰도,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지원, 전국 단위 브랜드 AS망 구축, 부품 수급과 유지 관리의 안정성. 사내 복지시설은 한번 설치하면 장기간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후 관리가 가능한 브랜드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고성능 시스템 SG골프 프리미엄 3. 이번 현장에 설치된 SG골프 프리미엄 3 모델은 몰입감과 정확도를 모두 만족시키는 고성능 스크린 골프 시스템입니다. SG골프 프리미엄 3 주요 특징. 초고속 카메라 센서 탑재. 공의 비행 궤적과 클럽 움직임을 정밀 분석. 사용자 맞춤 피드백 제공. 스윙 분석 및 실력 향상에 효과적. 다양한 구장 환경, 트레이닝, 게임 모드 지원. 현실감 넘치는 필드 연출과 다양한 콘텐츠로 사내 복지용은 물론 연습용으로도 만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자체 설치팀으로 완성하는 안정적인 세팅. 주호골프는 외주가 아닌 자체 설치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객 일정에 맞춘 유연한 작업 진행. 모든 중고 모델 실보유, 빠른 설치 가능. 설치 후 시타 및 성능 점검 반복 진행. 사용법 및 관리 노하우 상세 안내. 이번 현장 역시 공간에 맞춘 최적화 세팅을 완료한 후 사내 복지용 스크린 골프장 구축을 마무리했습니다. 임직원 이용률이 높은 복지시설을 찾고 계시다면 중고 스크린 골프 설치는 매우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초기 비용 부담 다운. 성능과 품질이 검증된 대표 브랜드 중고 모델. 정비 완료 제품 상시 보유. 시공만 진행하면 빠른 설치 가능. 사내 스크린 골프장 도입을 고민 중이시라면 주호골프가 계획 단계부터 함께 컨설팅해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공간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드리겠습니다.